왜 그렇게 디모데가 보고 싶었을까요? 너는 어서 속히 내게로 오라. 그리고 데마는 이 세상을 살아서 나를 떠나갔다. 나를 버리고 갔다. 그리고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디도는 달마디아로. 아마 두 사람은 바울을 버리고 간 것 같진 않아요. 사역이나 특별한 목적을 위해서 갔던 것 같습니다. 바울이 파송했던 것 같은데요. 그렇게 갔다. 그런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누가만 나와 함께 있다. 재밌죠? 그렇게 담대하고 흔들리지 않고 그렇게 믿음 안에서 담대했던 바울이 디모데에게 참 약한 모습 보이고 있죠. 특별한 목적도 없어요. 그러면서 말하기를 마가를 좀 데리고 와라. 나에게 유익하다. 유언처럼 하고 나서요, 디모데를 속히 오라고 한 이유가 뭐였을까요? 물론 이제 뒤에 보면은 겉옷과 가죽 종이에 쓴 책을 좀 가지고 와라 뭐 이렇게 이제 부탁을 하지만 그게 그렇게까지 중요한 일은 아니었던 것 같거든요. 인간 바울 그렇게 의지하고 그렇게 기대고 신뢰했던 사람이 디모데다라는 걸 이제 표현하고 있는 거죠. 그 또 하나는 누가예요. 누가는 의사로서 끝까지 함께하고 병으로 약한 바울을 늘 돌보고, 근데 그것도 재밌는 것이 바울은 기도해서 죽은 자도 살리고 별별 능력을 다 행했잖아요. 근데 지난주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정작 본인의 병은, 본인의 약함은, 그걸 통해서 바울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아요. 내가 자고할까 봐, 내가 너무 교만해서 그걸 담담히 받아들여요. 그리고 그렇게 자기 몸이 약한 상태에서 남을 위해서 기도해주는, 그리고 또 기적을 체험하는 굉장히 놀라운 일들을 나타냈죠. 그럴 때 그 바울의 약함을 옆에서 도왔던 사람이 누가예요. 그리고 끝까지 바울의 마지막까지 기록한 사람이 누가입니다. 지켜본 사람이. 그러면 누가는 참 놀라운 사람이지요. 바울이 성격이 그렇게 온유하거나 그렇게 좋지 않아요. 굉장히 창조적이기도 하면서 여러 가지 급한 성격도 있는 것 같고 다투기도 하고 그래요. 사람들이 못 견디고 가요. 그런데 누가는 끝까지 바울 곁에 이렇게 남아있는 사람. 누가 참 대단해요. 무엇이 그로 하여금 그렇게 남아있게 했을까?
제가 보기에는 인간 바울에 대한 매력일 수도 있지만 그것보다는 복음 안에서 바울을 돕는 것이 본인의 사명이라고 생각했던 그 사명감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죠. 그리고 바울이 또 하나 재밌는 것이 마가를 불러요. 마가는 아시죠? 어떤 사람인지. 바울과 바나바가 헤어지게 된 이유 중에 하나가 마가입니다. 바나바는 인간적 정리에 의해서 마가를 다시 받아주고 동행하자고 하는데 바울은 안 된다. 그래서 이 찰떡궁합 두 사람이 헤어져요. 만약에 마가 때문에 마가가 없었다면 바울의 사역은 훨씬 더 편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바울의 그 급한 성격, 일중심의 성격, 복음 안에서 다른 데 돌아보지 않고 그냥 직진하는 성격, 이런 것들을 바나바가 뒤에서 다 커버해 줄 수 있고, 바나바의 온유한 성품으로 사람들을 다독거리고 뒤에서 가고, 아주 환상적인 콤비였죠. 근데 바나바가 헤어진 다음에 사실은 바울에게 고난이 더 많이 따라요. 정말 마음 아픈 사건입니다. 그런데 이제 바울이 다시 사역의 마지막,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마가를 생각하는 거예요. 그것은 어떤 겁니까? 마가가 그만큼 변했다라는 겁니다. 바울이 신뢰할 만한 사람으로 바뀌었다. 이제는 마가를 다시 용서하고 마가를 인정해 줌으로 해서 어떻게 됩니까? 마가의 사역을 좀 더 보장해 주고, 우리가 보편적으로 마가교회 그러는데 마가교회 교인들에게 마가가 얼마나 좋은 목회자인지 보여주려는 의도가 나타나 있지 않았을까 싶어요. 실제로 마가는 애굽에 내려가서요, 거의 성자처럼 그렇게 멋있게 사역을 합니다. 부잣집 도련님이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사역을 하고 그렇게 해요. 이 마가의 변화가 바울의 마지막에 인정되고 다시 마가를 이렇게 유익하다고 인정함으로 해서 실제로 마가가 마가를 못 봤을지라도 마가의 사역에는 엄청난 힘이 되는 거죠. 마지막까지 이 약함 안에서도 바울은 사역을 생각하고 세워줘야 될 사람이 누군지를 생각하고 세워주고 그러고 떠나는 장면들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여러분 마지막 사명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그냥 하루하루 살다가 하루하루 지나가는 그런 삶이 되지 않기를 정말 축복합니다. 아침에 눈 떴으니 오늘 하루를 살고 또 하루를 살아야 하니 밥을 먹고 밥을 먹었으니 또 뭐 해야 되고 하는 이런 아무 생각 없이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신 일이 무엇일까? 오늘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 때문에 밥을 먹게 허락하셨을까? 어떤 일을 하라고 하실까? 생각하며 누가처럼 사명을 감당하시고 바울처럼 세워질 자를 세워주고 마가처럼 변화된 모습을 보여줘서 우리 하나님의 역사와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거룩한 날, 주님의 은혜와 능력 가운데 사로잡히는 귀한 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우리를 통해서 거룩히 여김받는 아름다운 날 되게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